지하에 매설되어 있는 수도관이 노후되어 기능이 저하된 경우 보수용 폴리에틸렌 접철관을 이용하여 보수합니다. 기존관의 매설 위치를 확인하고 작업구 위치를 선정합니다. 노후된 기존관을 보호하기 위하여 보호가드를 설치하고 작업구를 설치합니다. 기존관을 절단하고 절단부에 접합자재를 설치합니다. 스크래퍼를 이용하여 관 내부의 스케일을 제거합니다. sweeper를 이용하여 관 내부를 정리합니다. 접철관 보호대를 설치하여 접철관이 긁히는 것을 방지합니다. 보수용 폴리에틸렌 접철관은 자동화 설비를 갖춘 당사 공장에서 직접 생산됩니다. 접철관은 이음매 없이 연속적으로 생산되며 관의 길이는 설치 현장에 맞게 절단하여 공급됩니다. 생산된 접철관을 윈치로 견인하여 기존관 내부에 삽입합니다. 접철관 양쪽 단부에 밀폐기를 설치합니다. 밀폐기에 스팀호스를 연결하고 온도 조절기와 압력 조절기를 설치합니다. 스팀을 주입하여 접철관 내부의 온도와 압력을 높입니다. U자형으로 접혀있는 접철관은 스팀의 높은 온도와 압력에 의해 펼쳐져 원형관으로 복원됩니다. 스팀을 배출하고 찬 공기를 주입하여 냉각시킵니다. 원형으로 복원된 관은 기존관 내부에 압착되어 설치됩니다. 밀폐기를 철거하고 원형 복원된 관의 단부를 절단합니다. 가열 히터를 사용하여 관의 절단면에 연결 플러그를 융착시킵니다. 연결 플러그는 기존관 내부의 원형 복원된 관과 일체화되어 새로운 waterway를 형성함으로써 수도관의 기능을 복원합니다. 복원 작업 완료 후 관을 연결합니다. 작업구를 설치 전 상태로 복원하고 수도관의 보수를 완료합니다.